안녕하세요. 비프로의 라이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major scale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 리스트에 보시면 기타 모드 스케일이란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 major, minor, 또 기타 모드 스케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곳을 참고하시면 되고 여기서는 간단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일은 말 그대로 키 시그니처, 이 곡은 어떤 음들이 나오는지 또 무슨 코드가 나올 건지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스케일을 이해하시면 앞으로 코드 만드는 법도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우선 major scale을 만들기 위해서는 세 번째 음과 네 번째 음, 일곱 번째와 여덟 번째 음을 반음으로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major scale에 sharp과 flat이 붙는 건 아시죠? 네, sharp은 반음을 올려주는 것이고 flat은 반음을 내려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반음을 올려주는 sharp은 F, C, G, D, A, E, B 순서에 의해서 붙고, 반음을 내리는 flat은 반대로 B, C, 아, 죄송합니다. B, E, A, D, G, C, F라는 순서에 의해서 붙습니다. 보시면 오더권을 유지하면서 진행이 되죠. C에서 다섯 번째 음은 G가 됩니다. 보시면 C, D, E, F, G 그렇게 나오죠. 그래서 그 다섯 번째 음을 가지고 그 다음 스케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럼 또 G에서 다섯 번째 음은 G, A, B, C, D가 되죠. 그럼 D에서 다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sharp이 붙는 경우는 다섯 번째 음을 가지고 기준을 가지고 하는 거고, flat은 네 번째 음, C에서부터 시작을 하면 네 번째 음이 F죠. 그럼 F가 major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F에서 또 네 번째가 되면 B가 나오죠. 그래서 B 플랫 major로 되는 겁니다. 한번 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 major죠. G major, D major, A major, E major, B major, F sharp major, C sharp major는 생략하고 F major입니다. B flat major, E flat major, A flat major, G flat major, G flat major. 잘 들어보셨나요? 이 스케일들을 딱히 지금 뭐 그거를 외우신다고 막 그걸 집중하셔서 하실 필요는 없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귀와 또 손에 자연스럽게 익혀지리라고 믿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폼, 곡을 만드는 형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프로의 라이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